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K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영화 삼백을 능가한다 극찬받는 한국 영화를 소개하고 이 영화에 완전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영화는 군사학적으로 수성의 가장 모범적인 사례라고 평가받는 안시성 전투를 모티브로 만든 영화 안시성입니다. 이 영화의 해외평을 보면 전투신이 매우 인상적이라는 평이 많습니다. 전세계 삼십이 개국 이상 선판매 및 동시기 개봉을 확정해서 해외 반응이 많습니다. 이 영화에 스펙타클한 전투신이 있다는 입소문을 타면서 미국 영어권 팬들도 관심을 가지고 많이 시청한 듯합니다. 다음은 영화 안시성을 시청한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훌륭한 영화, 내가 본 최고의 전쟁 영화 중 하나입니다. 삼백보다 낫습니다. 뛰어난 연기와 대본, 실제로는 아래의 일부 설명처럼 픽션보다는 역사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물론 황제가 화살에 죽지 않았던 것처럼 약간 뒤틀린 줄거리가 있습니다. 모든 이야기와 영화는 실제 역사와 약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대단하다는 말이 과언이 아닙니다. 이 영화는 영화적 광채와 관객을 감동시킬 지칠 줄 모르는 에너지를 지닌 서사적인 이야기로 흘러갑니다. 많은 배우들이 이 거대한 이야기를 능숙하게 수행합니다. 나는 많은 아시아 영화를 보았는데 이 영화는 할리우드가 제공할 수 있는 최고의 작품에 필적하거나 그 이상을 할 수 있는 장인정신, 배우와 감독의 기술을 보여줍니다. 이 흥미진진한 공성전을 만들어낸 한국에 찬사를 보냅니다. 영화에서 중세시대의 사건을 보여주는 데 있어서는 한국 영화가 항상 최고입니다. 그들의 영화 제작 스타일은 중국 영화 제작 스타일과 다릅니다. 한국 영화에는 주인공과 다른 주연들 사이에 유대감이 나타납니다. 음악과 영상 촬영이 좋습니다. 액션 퀄리티가 기준보다 높습니다. 몇몇 장면은 정말 이국적이며 영화는 전체적으로 볼만합니다. 이것은 내가 본 가장 흥미로운 전쟁 영화 중 하나였으며 실제로는 꽤 창의적이고 새롭습니다. 이 영화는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영화를 더욱 흥미롭게 만듭니다. 이 영화는 꽤 인기가 많았습니다. 이 영화는 정말 제가 본 최고의 영화 중 하나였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영화를 보고 더 많은 리뷰를 해주기를 기대합니다. 나 또한 이런 영화를 더 많이 볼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다양한 조선시대 드라마에서 볼 수 있는 중세풍 영화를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말할 필요도 없이 이 영화는 훌륭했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의 출연진 역시 유능하고 재능이 뛰어납니다.
나는 정말로 영화에 빠져 있었고 줄거리 자체는 새로운 것이 아니었지만 이 영화는 환상적이었습니다. 나는 이 영화를 정말 좋아했는데 액션과 영상 촬영법이 적절했습니다. 나는 이것을 모든 사람에게 확실히 추천합니다. 나는 한국 영화 시리즈를 좋아합니다. 역사적으로 정확하든 아니든 이것은 훌륭한 이야기였습니다. 캐스팅도 잘 됐고 스턴트도 잘했어요. 나를 엄청나게 긴장시켰습니다. 우리 자신의 삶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극복할 수 없는 역경에 직면했을 때 기적을 바랄 수 있습니다. 브라보. 영화 전체가 긴장하게 만들어서 마지막 장면을 보기 위해 끝까지 빨리 감고 싶을 뻔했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나머지를 보고 싶었습니다. 뛰어난 연기와 대전투, 나는 이것을 좋아했고 적극 추천합니다. 대규모 영화의 법칙, 이 영화는 한국전쟁을 다룬 서사시 영화이며 많은 액션을 제공합니다. 전투 장면은 잔인하고 머리가 날아다닙니다. 훌륭한 의상, 두 시간 이상의 길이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나는 이 대전투 장면이 승자라고 말하겠습니다. 전쟁 장면과 놀라운 연출을 훌륭하게 촬영했습니다. 역대 최고의 전투 영화가 제작되었습니다. 반복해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나는 미국인들이 이 영화를 만드는데 도움을 주었는지 알아내려고 노력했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훌륭하고 뛰어난 서사적 전투 영화입니다. 나는 전쟁 영화를 좋아하지 않지만 꼭 봐야 할 영화다. 한국 영화는 로맨틱 영화부터 전투 영화까지 미국 영화에 필적할 수 있다. 훌륭한 영화. 지난 십 년간 내가 본 최고의 전쟁 영화 중 하나, 한국 드라마 영화 마니아라면 꼭 봐야 할 작품입니다. 놀라운 연기와 연출, 이야기는 아름답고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전쟁 영화처럼 묘사되었습니다. 이것은 진짜 위대한 전투 영화입니다. 너무 감동적이고 배울 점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이건 꼭 봐야 해요. 좋은 연기, 조인성님, 남주혁님 외 배우님들 감사합니다. 이것은 놀라운 영화입니다. 나는 이 영화를 너무 좋아합니다. 이야기는 매우 감동적이고 감정적입니다. 정말 재미있게 봐서 푹 빠졌어요. 추천 영화 즐겁게 시청하세요. 한국의 역사 영화는 과장된 안무, 천부적인 기술, 여성 전투부대 등을 통해 많은 화려함과 환상을 더하는 것 같지만 전체적으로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재미있습니다. 전투 장면은 마음에 들고 모든 캐릭터가 잘 노출되었습니다. 그들은 전형적인 사이드 캐릭터가 아닙니다. 눈물 흘리기, 약간의 코미디, 뭐 전체적으로 시간을 들일 가치가 있습니다. 어느 순간 삼백이 생각나지만 삼백보다는 낫습니다. 장대한 전투 전략이 담긴 긴 전투입니다. 훌륭한 스토리로 잘 구현되었습니다. 이 영화를 사랑합니다. 내 말은 너무 장엄하고 피를 튀기는 스턴트와 그들의 관습, 이것이 한국 사극 장르가 결코 실망시키지 않는 바로 그 부분입니다. 추천합니다. 정말 대단한 전투였어. 검과 화살, 스토리, 감정, 각본, 연기 모든 것이 최고 수준인 최고의 전쟁 영화 중 하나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영화 제작에 정말 능숙합니다. 영화의 모든 순간을 사랑했습니다. 한국의 위대한 영화, 색다른 동양의 전쟁 영화를 찾고 계신다면 재미있게 시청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좋았습니다. 시나리오, 연극, 카메라, 연기 등 최고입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영화 삼백과 비교하며 더 뛰어나단 댓글이 있는 이 영화를 많은 미국 시청자들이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고려 거란 전쟁이 이슈가 되고 있는 가운데 이 영화도 다시 재조명되길 바랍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